안녕하세요. 우리 라파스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가워요. 네, 천대표입니다. 아, 라파스 참 제가 진짜 이 종목 오랜만에 봅니다. 진짜로. 솔직히 여러분 뭐 진짜 어 제가 이 종목으로 옛날에 돈 진짜 많이 벌었거든요. 정말로 진짜 많이 벌었습니다. 어 지금 요렇게 요까지 안 나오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 진짜 코로나 때 아 진짜 제가 이 종목으로 돈 참 많이 벌었어요. 정말. 하여튼 네, 이거 보세요 여러분. 어, 한때 팔만 원까지 갔었거든요. 참, 예, 그런 추억의 종목인데 어, 어쩌다 보니까 여러분 요새 최근에 다시 한번 시세를 받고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제가 왜 처음부터 뭐 제가 돈 많이 벌었다고 이 종목으로 먹었다고 자랑하고 이렇게 시작했냐면 정말로 제가 잘 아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진짜 자신 있게 여러분과 더 재밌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여러분이랑 같이 한번 보면 재밌겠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라파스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이 친구 어떤 일을 하는지 솔직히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좀 뭐 뉴스를 봐서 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뭐 다양하겠지만 같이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왜 지금 주가가 다시 한번 갔는지, 그리고 이제 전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요. 세 번째, 어떻게 이제 어, 대응하면 좋을지 요 세 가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구독과 좋아요는 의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의리, 의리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우리가 공부한다는 마음으로, 아 이런 게 있구나, 시야를 좀 넓힌다는 마음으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라파스가 어떤 회사냐면 이 홈페이지를 제가 들고 왔어요. 여러분 보시라고. 자, 이 친구 저것만 딱 기억하면 돼요. 이 친구들은 microneedle의 핵심 사업이에요. Microneedle. Microneedle이라는 게 뭡니까? 자, 마이크로, 우리가 단위를 얘기하죠. 단위. 억수로 작은 니들, 이 바늘을 얘기해요. 진짜 작은 바늘. 근데 이 친구들은 그 작은 바늘로 뭘 하냐면은, 자, 이 기술에 대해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제가. 자, 보시면은 약물, 자, 용해성 microneedle, 그리고 약물 전달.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지금 보면 사람들이 주사를 무서워한다. 그리고 백신 유통 이런 거, 자, 심지어 예, 환자의 혈액에 오염되어 있는 주사 바늘 이런 것 때문에 진짜 문제가 많다라고 해서 이 친구들이 이제 개발하는 게, 자, microneedle이라고 해서 지금 여기 보시면 여러분 요거 보이십니까? 이거를 그러니까 밴드에다가 촘촘한 진짜, 자, 요만큼, 아, 제가 좀 그림을 그려드리고 싶은데, 자, 요게 밴드예요, 여러분. 자, 요 밴드에다가 진짜로 촘촘한 주사 바늘을 이래 싹 다 해놓은 거예요. 주사 바늘. 이게 다 주사 바늘이에요, 여러분. 이 주사 바늘에서 이 패드 안에다가 당연히 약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딱 밴드를, 이 정확히 말하면 패드, 밴드라 하죠. 어쨌든 이거를 딱 붙이면은 이 주사가 피부에 꽂히잖아요. 그때부터 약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때 라파스가 여러분, 제가 근데 옛날에 이 종목으로 돈, 돈 진짜 많이 벌었다 그랬죠. 자, 이 친구가 팔만 원까지 올랐어요. 왜 이때 많이 벌었냐면, 이때 여러분 이게 언제입니까? 이천이십일 년 팔월이죠. 코로나 백신을 붙이는 마이크로 니들 효과 이런 패치 버전으로 만들어 가지고 공급하겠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렇게 올랐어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예, 잘 안 나왔어요. 잘 안 나왔죠. 다 만약에 잘 나오고 했으면은 여러분들도 다 알겠죠. 잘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만 오천 원까지 주식이 떨어졌다가 점점 떨어지고 이제 나중에 구천삼백 원까지 떨어졌어요. 근데 이 친구 다시 오늘, 어제 오늘 저번 주부터 슬슬 회복하더니 다시 한번 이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이 친구 왜 올랐습니까, 여러분? 자, 이것 때문이죠. 뉴스 보면 또 다 나옵니다, 여러분. 네, 자, 이제는 안 그래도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 우리가 굉장히 많은 관심도 높아졌어요. 특히 블루엠텍만 봐도 그러잖아요, 여러분. 블루엠텍은 비만 치료제를 만드는 회사도 아니고 유통하는 회사일 뿐인데도 진짜 시세 엄청 받아가지고 주가가 막 장난 아니었죠, 여러분. 근데 문제는 이, 어, 라파스에서 붙이는 비만 치료제, 즉 이 얘네들의 기술, 이 미세침 이걸로 아프지도 않고 그런 것도 없이 그냥 딱 붙여가지고 여기다 붙여가지고 이어서 이제 뭐라 해야 될까, 지방 분해 이런 것까지 싹 다 한번 어, 해보겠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나 중국 이런 제약사들이 야, 너희 이거 그걸 한번 그렇게 한다고? 패치를 붙여가지고 그렇게 비만 치료제를 한다고? 이런 관심도를 보이니까 라파스 주가가 지금 네, 확대해야겠다. 이만큼 오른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까지만 해도 여러분 몇 퍼센트입니까? 진짜로 백십육 퍼센트가 올랐어요. 백십육 퍼센트가. 네, 단 삼 일 만에 이렇게 강력한 모멘텀을 갖고 있는 기업이다 라는 걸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망 바로 볼게요, 여러분. 솔직히, 솔직히 말할게요. 저는 옛날에 코로나 패치 이런 것 때문에 어, 이 친구에 대해서 엄청난 신뢰를 갖고 있진 않아요. 당연히 저한테 돈을 벌어다 준 종목이기 때문에 기분 좋은 뭐 그런, 어, 기억은 갖고 있고 하지만은 이 친구가 정말로 엄청나게 그때 정확히는 못 냈잖아요, 여러분. 마이크로 패, 니들 패치 해가지고 코로나 백신을 만들어서 못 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들, 네, 신뢰가 솔직히 많이 좀 떨어졌습니다. 자, 근데 기업적인 부분을 봤을 때도 영업이익도 계속 적자고요. 자, 이제 자본 대비 부채 비율을 봤을 때도 막 그렇게, 네, 기깔나는 상황은 절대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결론적으로 전망을 본다면은 저는 여기서 한 번 더 살짝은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살짝은, 살짝은 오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로 살짝 올랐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쭉 빠질 것 같아요. 이게 제 전망입니다, 여러분. 솔직하게 진짜로. 아니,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라파스 주주분들 솔직히 재수없는 소리 한다고 기분 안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여러분 사실 팩트고 현실이에요. 지금 주의 종목 받았는데 솔직히 여기 새로운 수급이 들어오겠습니까? 잘 안 들어오죠. 심지어 외인들이나 기관 다 얘네는 바보도 아니고 자본 대비 부채 비율이나 어, 영업이익 봤을 때 솔직히 이 종목 지금 진입하고 싶겠어요? 이만큼 올랐는데 안 하고 싶죠. 그리고 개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여러분. 솔직히 이만큼 올랐으면 삼 일 만에 지금 백 퍼센트가 올랐다니까요, 여러분. 백 퍼센트. 천만 넣었으면, 아, 백이십 퍼센트예요. 천만 넣었으면 천이백이고 일억 넣었으면 일억 이천이에요. 삼 일 만에. 그러면 이런 종목은 솔직히 뭡니까? 곧 지금 고점 나왔으니까, 단기 고점 나왔으니까 조심해야 된다. 이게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전망이에요. 그러면 이겁니다. 여기서 추매나 신규 매수를 할 때 또는 내가 매도를 어디서 해야 되는지 이런 걸 진짜 잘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지금 대응 구간을 정말 잘 잡아야 돼요, 여러분. 특히 내일 시초가나 이런 거 대응 진짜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뭐다? 그 즉 대응을 잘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대응. 이걸 잘해야지 우리가 이 구간에서 살아남거나 뭘 제대로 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러면 결론은 뭡니까? 대응을 잘하려면 기준가를 잡아야죠. 기준가. 이 기준가가 정말 핵심이에요. 이거를 제대로 잡고 우리가 대응을 해야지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돈을 벌고 빠져나오려면 빠져나오고 내가 신규 매수나 추매를 했을 때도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멋진 주식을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기준가가 얼마만큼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요거 제가 사용하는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이제, 어, 문자바다 보이시고 제 이름 석자 이렇게 딱 보이실 겁니다. 천우성이 보이시고, 자, 여기 보시면 실제 인터넷입니다, 여러분. 뭐 포토샵이나 조작 이런 게 없는 실제 인터넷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천대표 스윙 추천 종목이라 그래서 제가 종목을 하나 드렸어요. 자, 종목명 필옵틱스고 언제 드렸냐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아침 여덟 시 오십 분에 장 시작 전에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가 구천칠백오십 원에 구천팔백 원 잡으시라고, 자, 목표가는 별도 연락시까지 홀딩하시라 말씀드리고, 자, 좋은 아침입니다. 금일 장 시작하면 필옵틱스 위에 말씀드린 매수 금액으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큰 돈 들어오는 신호 떴으니 꼭 매수하시고 같이 지켜보겠습니다. 타점 신호 발생 시 또 문자 드리겠습니다. 라고 필옵틱스 저한테 이제, 어, 저랑 소통하고 있는 저희 삼백이십이 분의 식구분들에게 제가 문자를 드렸습니다. 여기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필옵틱스를 드려가지고 이월 이십일일에 장 시작 전에 구천칠백오십 원, 구천팔백 원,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왜 이 가격대에 이 날짜에 왜 천 대표가 문자를 줬나 라고 그걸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돼요. 자, 제가 그러면 필옵틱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옵틱스. 자, 이제 여기 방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월 이십일일 이 언젠지 여러분이 보셔야겠죠. 자, 이월 이십일일 어, 요렇게. 자, 여기 보시면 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제가 시가가 구천팔백 원이었어요. 근데 저가가 구천칠백오십 원이었어요. 정확히 제가 구천칠백오십 원에서 구천팔백 원 사이에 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진짜 매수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진짜 쭉 같이 지켜보자고 해서 얼마까지 갔습니까, 여러분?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까지 갔어요.
진짜 여러분, 그러면 제가 공유드린 시점부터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까지는 아니고 삼만 칠천 원까지만 보겠습니다. 깔끔하게 제가 삼만 칠천 원까지 얘기했거든요. 그러면 수익률이 몇 퍼센트 나오는지 여기 보이십니까? 지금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여러분. 자, 이백칠십구 퍼센트, 즉 이백팔십 퍼센트 수익률이 나왔어요. 자, 그러니까 천만 원 넣으면 이천팔백만 원이라는 수익이에요. 진짜로. 이렇게 수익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 자, 그거에 대해서 설명드리냐면, 제가 지금 여기 다시 이월 이십일일에 구천칠백오십 원에 구천팔백 원 얘기했어요. 이걸 말씀드린 이유가 제가 여기 문자에 이렇게 얘기했어요. 큰 돈 들어오는 신호가 떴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저한테 매수 추매 타점이라고 해서 매도 타점 이런 식으로 차트에 뜨는 거, 제 차트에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지금 그래서 여기 까만색 화살표 두 개가 뭡니까? 매수, 즉 추매, 돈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사실 누구 돈인지는 그것까지는 측정할 수는 당연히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얼마 이상 돈이 들어오면 저한테는 이렇게 신호 감지 이렇게 뜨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까만색 화살표 떴죠. 떠가지고 제가 바로 여러분한테 문자를 드렸어요. 문자를 드려가지고 어? 한번 이전에도 뜨는 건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당연히 이전에는 뭐 저 그냥 혼자 했어요. 근데 이전에 딱 추후에 딱 뜨니까는 어? 화살표 떴네? 이거 잘하면은 가겠는데? 라고 제가 문자를 드렸고 이날 거의 상한가 근접했죠. 고가만 이십팔 퍼센트 올랐어요. 이십팔 퍼센트. 자, 그리고 쭉쭉 시간 지나서 두 달 지나서, 한 두 달도 아니죠. 네, 한 일 개월 하고 거의 한 반 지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까지 올랐어요. 자, 그러면 필옵틱스 삼만 칠천 요렇게 이 고점에 올라갔을 때 당연히 이건 뭐 제가 연락 안 드렸겠습니까? 아니죠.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필옵틱스 제가 보내드렸고 이제 여기 추천할 때 당시에 이월 이십일일 요렇게 보내드렸죠. 자, 그리고 다시 필옵틱스 매도 시점 정확히 이천이십사년 사월 오일 여덟 시 오십오 분. 자, 그래서 필옵틱스 어, 삼만 칠천 원. 자, 앞전에 세력들 빠져나가는 신호 몇 번 알려드렸는데 오늘 호가창 패턴 보니까 조만간 매도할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우리 식구들 먼저 차익 실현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위 매도가에 걸어 놓으시고 수익 실현하신 분들께서는 저에게 숫자 일이라고 답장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서 필옵틱스 우리 식구분들 정확히 아까 삼백이십이 분보다 더 늘어가지고 사백육십팔 분에게 제 개인 번호로 이렇게 또 연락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삼만 칠천 원이죠. 자, 그러면 여기 삼만 칠천 원 제가 진짜 딱 공유드린 시점부터 이까지 가서 아까 얼마라고요? 이백팔십 퍼센트. 네, 이백팔십 퍼센트. 공유드린 시점 이월 이십일일, 아 죄송합니다, 여기네요. 여기부터 이까지 딱 갔을 때 이백팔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왔다 이겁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수익 실현 저한테 하신 분들 제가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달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러분 다 이렇게 문자 왔죠. 진짜 다 문자 와가지고 저한테 아 이렇게 수익 실현했다 이런 식으로 다 문자 와서 진짜 아 정말로 제가 수익을 다 안겨드렸어요. 진짜 천만 원 넣으신 분은 이천팔백만 원 버신 겁니다. 이백팔십 퍼센트니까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기준가가 정말로 중요하다. 기준가를 잡았을 때 이런 수익률을 내가 가져갈 수 있구나. 이렇게 여러분들도 알고 계셔야 됩니다. 내가 여러분 주식을 감성에 맞게 아 이쯤 되면 떨어질 것 같네, 이쯤 되면 팔아야지 이런 게 아니에요. 정말로 내가 철저하게 계산해서 계획적으로 해야 돼요. 우리 집안일 하듯이 아니면 회사 일 하듯이 정확히 계획을 두고 우리가 실현을 했을 때 가장 이상적인 결과를 도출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라파스 역시 마찬가지예요. 현재 구간에서 특히 내일 아까 제가 말했죠. 시초가 대응 진짜 중요할 거라고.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하냐에 따라 정말로 나의 수익률이 천차만별로 달라진다 이 말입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여러분. 정말 너무 크게 달라져요. 근데 중요한 건 내가 지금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내가 이 기준가를 어떻게 잡아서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럼 얼마에 매도하면 가장 좋을지, 또는 내가 어떻게 잘 봐가지고 이거 아 치고 빠지고 나갈까 아니면은 추매를 해서 더 갈 것 같은데 이런 판단을 한번 해볼까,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잘 뭐 망설여지고 어렵다, 위축이 된다 라고 하신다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 진짜 어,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있는 제 번호 네, 이팔칠오 칠삼오공 번호로 저한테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십시오. 숫자 일 번 저한테 이렇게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를 하고 얼마까지 보고 또는 내가 어떻게 빠져나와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싹 다 여러분과 같이 함께 하면서 얘기를 한번 해볼 테니까요. 아, 나 이거 어렵네 어렵네 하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세요. 우리 진짜 여기서 제대로 한번 살아남아서 멋지게 주식 한번 해보자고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근데 제가 여러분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요즘 뭡 이겁니다 여러분. 어, 여러분 여기 있는 제 번호를 아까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셨던 분들한테 제가 뭘 드렸습니까? 종목을 드렸죠. 그게 뭐였어요? 필옵틱스였습니다. 필옵틱스. 자, 필옵틱스를 드려가지고 그때 그 종목의 수익률이 얼마나 나왔습니까 여러분? 솔직히 네, 진짜 제가 뭐 다 보여드렸죠. 이백팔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이백팔십 퍼센트. 자, 이백팔십 퍼센트. 이게 제가 여기서 왜 이런 갑자기 자랑을 하냐면은 여러분 제가 필옵틱스를 언제 공유를 드렸습니까? 즉 바닥 저점을 만들 때 여러분에게 알려드렸다 이거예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해드리고 싶은 건 이겁니다. 즉 우리는 항상 종목을 저점 바닥에서 잡는 습관을 길러야 된다 이 말이에요. 만약에 여러분 라파스 진짜 구천삼백 원대 샀으면 어땠겠어요?
이때 샀으면은 진짜 여러분 여기서 이까지 수익률 몇 퍼 나옵니까? 백이십칠 퍼센트 나와요. 백삼십 퍼센트 잡고 얘기하면 아까 말했듯이 일억 삼천에 천삼백만 원이에요. 정말로. 이런 수익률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즉 저점 바닥을 잡는 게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럼 우리가 바닥에 있는 종목, 즉 지금 차트상 바닥을 만들었다던가, 즉 우리가 저점에서 이제 앞으로 갈 종목을 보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진짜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닥 종목을 좀 찾는 방법 네 가지를 제 관점에서 한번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좀 일단 켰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가 차트 패턴 확인하기예요. 두 번째는 테마에 편입된 기업이 무슨 이제 관련 사업을 하는지, 그리고 현재 저평가 또는 고평가 상황인지 유통비율 확인하기. 이런 식으로 이제 저는 일단 여러분들한테 네 가지를 한번 설명드리고자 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바닥 종목을 어떻게 보는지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시를 보여드릴 종목은 필옵틱스예요. 필옵틱스. 자, 보시면은 이 친구 최근에 삼만 칠천칠백오십 원이 가장 고점이에요. 사월 달에 엄청 올랐죠. 근데 자, 이 종목 그러면 이제 제가 뒤로 저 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갔을 때 그러면은 자, 여러분 옛날이에요. 이 언제냐? 이천이십삼 년 칠월입니다. 칠월에 이만 삼천 원까지 갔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번 쫙 올랐잖아요. 쫙 오르고 떨어집니다. 거의 에베레스트 수준으로 이렇게 한번 꼭지점 만들고 떨어지는데, 그럼 대부분이 여기가 이제 쭉 이쪽 부분이 바닥이라는 거, 저점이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인식을 하고 계실 겁니다. 근데 문제는 차트 패턴을 모른다 이거죠. 자, 보시면은 고점 찍고 또 고점, 고점. 자, 저점 한번 찍어볼게요. 저점, 저점, 저점. 이런 식으로 추세를 우리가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추세를 계속 낮춘다는 걸 여러분들도 지금 보고 계실 겁니다. 마치 스키 점프대처럼 추세를 쫙 낮췄죠. 이러면 우리가 이 앞쪽이 솔직히 바닥이라는 걸 조금 인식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이런 차트 패턴을 우리가 좀 볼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리고 점점 가보겠습니다. 점점 가서 자, 이때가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자, 이 앞을 모르잖아요. 근데 여기가 바닥이라는 걸 모르는 분들도 진짜 많다 이거예요. 근데 여기가 바닥이었죠. 자, 바닥이라서 이날 이월 이십일, 이월 이십일일 기점으로 자, 요날입니다. 이날 여러분 다, 자, 마우스 다시 올렸어요. 이날 이월 이십일일 기점으로 그 다음날 네, 갑자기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이 이월 이십일일 날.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됩니까? 쭉쭉 올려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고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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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 즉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만들면서 굉장히 네, 가파른 어, 상승을 만들어냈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기가 바닥이었던 얘기예요. 그냥 아 이거 떨어지네 이제 나가리 됐다가 아니라 오히려 바닥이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바닥 종목을 잡아가지고 쭉쭉 올라가는 걸 가져가는 게 가장 베스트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바닥에서 잡아가지고 여기서 잡아가지고 이까지 갖고 갔다. 그럼 스윙 관점으로 보면은 이거 수익률 몇 퍼센트입니까 여러분? 제가 한번 그어볼게요. 자, 여기서 이월 이십일부터 자 여기서부터 이까지 한번 삼만 칠천 원까지 그었을 때 수익률만 이백구십이 퍼센트가 나와요. 그냥 딱 잘라서 이백구십 퍼센트 여러분. 그러면 이백구십 퍼센트면 이천만 원 넣고 이백구십 퍼센트면 돈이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주식을 해야지 솔직히 말해서 정말로 돈을 잘 벌고 우리가 주식으로 앉아서 불로소득으로 그렇게 벌 수 있다. 이걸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항상 바닥을 잘 봐야 된다. 바닥을. 진짜. 그래서 지금 필옵틱스 여러분, 만약에 지금 이거 이 바닥에서 잡았다 라고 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이백구십 퍼센트인데 천만 원 넣으면 이천구백, 일억 넣었으면 이억 구천이에요. 그쵸? 자, 근데 이런 거를 제가 뭐 놓쳤겠습니까? 요거 제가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요거 제가 쓰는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인데 여러분, 여기 제 이름 석자 보이시죠? 여기 이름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름이 적히는 곳이에요. 이름 있어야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제 이름 적혀있고 실제 인터넷입니다. 여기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시죠? 마우스 올릴 때마다. 여기에 제가 전송 내역을 보여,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송 내역에 천대표 스윙 추천 종목 해가지고 필옵틱스 매수가 구천칠백 원이에요. 목표가 얼마? 어, 자, 보시면 별도 연락시까지 홀딩인데 일 차 목표가 삼만 원이에요. 보시면은 여기 이월 이십일 아침 여덟 시 오십오 분, 제가 딱 장 시작 오 분 전에 삼백오십일 분 저한테 여기 수, 스윙 종목 받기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요 분들한테 제가, 어, 필옵틱스를 공유드렸습니다. 여기 문자 내용 있죠? 좋은 아침입니다 이래가지고 문자 내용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이팔칠오 칠삼오공 번호로 문자를 딱 보내드렸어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릴 게 뭡니까? 이월 이십일에 구천칠백 원에 진짜로 딱 왔는지 바로 볼게요, 여러분. 자, 이월 이십일 필옵틱스 얼마입니까? 저가 구천육백팔십 원이죠. 제가 구천칠백 원에 드렸죠. 구천칠백 원부터 진짜 삼만 칠천 원까지, 삼만 칠천 원까지 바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삼만 칠천 원까지. 자, 필옵틱스 삼만 칠천 원 매도 타점 문자 사월 오일 해서 사백육십팔 분. 아까보다 많이 늘었죠. 이제 제 영상 보시고, 어, 연락 주신 분들에게 전부 다 포함시켜가지고 이렇게 연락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백육십팔 분한테 필옵틱스 삼만 칠천 원. 그럼 아까 말했듯이 수익률 얼마라고요? 이백구십 퍼센트라 이거예요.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저점 바닥 종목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 그런 이제 말까지 나오는 거예요. 바닥에서 사서, 어, 어깨에 팔아라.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어깨보다 머리 위에서 파는 게 가장 좋죠. 그래서 머리 위에 팔았잖아요. 이게 가장 베스트인 겁니다, 여러분. 진짜 우리는 바닥 종목을 이래서 가져가야 된다. 이래서 바닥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럼 라파스, 네, 지금 현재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이 만약에 저점이라고 할 수는 없을 거예요. 분명 단기 고점 충분히 나왔고, 하지만 이런 저점 종목, 우리 여러분 이제 칠월 중순 아닙니까? 이 분기 실적 시즌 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어떤 저점 종목을 잘 잡고 가져가냐에 따라 나의 수익률이 진짜 달라질 거고, 이런 라파스를 잘 대응하고 이 빠져나온 돈으로 또 어떤 저점 종목을 들어갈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했을 때 정말로 큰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근데 내가 진짜 바닥 종목, 저점 종목 찾고 싶은데 잘 어렵고 라파스 대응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내일 시초가 대응 이런 거 집중해서 한번 내가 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여기 있는 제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이팔칠오 칠삼오공 번으로 연락 주시면 진짜 여러분과 함께 제가 기깔나게 같이 한번 살아남는 이 치열한 야생 같은 주식 시장에서 같이 한번 살아보는 그런 주식을 같이 한번 해볼 테니까, 아, 어렵다 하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제가 뭐 저한테 연락 주시면 대한민국의 우리 라파스 주주분들 뭐 다 챙길 수는 없더라도 저한테 연락 주시는 주주님들만큼은 제가 함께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정말로 우리 멋지게 같이 한번 이기는 그런 주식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하여튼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너무나 또 감사하고요. 사랑한다는 말씀 드리면서 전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천대표였습니다.